사도행전 19장 30절에서 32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치하여 연극장에서 들어가지 말라 권하였더라.
자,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아멘. 하나님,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은세공업자인 데메드리오의 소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이렇게 소동을 일으켰냐 하면 아데미 은 신상을 만들어서 파는데 그 수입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 때문에. 그만큼 반대로 얘기하면 바울이 열심히 사역해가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많이 나타나니까 귀신도 떠나가고 또 병도 치료함 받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누구를 믿습니까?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역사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니까. 그러면 지금 에베소가 어떤 장소였냐면 아데미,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의 신이 아데미고 아데미를 높여드리는 풍요와 다산의 신이 아데미를 자신의 지역의 수호신처럼 여기면서 막 높여드리는 그런 곳인데, 우상의 도시인데, 지금 바울이 들어가서 2년 동안 잠깐 머무른 것도 아니고 2년 동안 두란노 서원에서 머물면서 복음을 계속 좀 돌아다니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계속해서 지금 전파하니까 믿는 사람들이 계속 점점점 늘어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은신상을 그만큼 안 사겠죠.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이 영향을 받으니까 데메드리오가 같이 일하는 은세공업자들 다 모아가지고 지금 시위하고 있는 것입니다. 크다, 에베소의 아데미야 이러면서 계속해서 뭐 시위를 일으키고, 또 바울과 함께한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도 이제 잡아가서 이제 연극장이라고 하면 당연히 연극을 하는 장소인데 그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정치적이나 이렇게 집회를 위한, 왜냐하면 탁 트이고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장소다 보니까 함께 모여가지고 지금 자신의 이제 얘기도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사람도 우르르 왜 왔는지도 알 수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오하니까 뭔가 있는가 보다 해가지고 군중 심리로 이제 휩쓸려가지고 사람들이 얼마나 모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상당한 사람들이 수백에서 뭐 더 이상 모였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분란이 일어났다. 이제 어제 그런 상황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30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이 백성 가운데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이 바울 입장에서는 뭐 아무도 안 잡혀갔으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가이오와 아리스다고 같이 한 사람들이 이제 동료가 뭐 이제 잡혀갔으니까 바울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했겠죠. 가서 이들을 뭐 구해오든지 이제 얘기를 하든지 해가지고 뭐 말 그대로 인질 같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잡혀간 사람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변호하고 이렇게 데려오려고 이런 마음을 아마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자들이 말립니다. 제자들이 가지 마십시오. 제자들이 말립니다. 일단 제자들이 말리고 이따가 또 다른 사람도 말리는데 이제 관리 중에 한 사람도 말리는데 바울의 친구라서 말리긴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바울이 평소에는 어땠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늘 잡혀가고 <laughs> 매를 맞고 이랬는데 오늘은 바울이 그 사건의 중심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바울이 이제 밖에 있어요. 그냥 그렇게 하고 뭐 그냥 알아서 다 <laughs> 문제가 서기장이 이제 출연해가지고 내일 아마 나타날 것 같은데 서기장이 이제 출연해가지고 그냥 문제가 그냥 이렇게 잘 해결이 됩니다. 바울이 이제 그 뭐 들어가지도 않아요. 바울의 얼굴이 뭐 드러나지가 않고 그냥 뒤에서 이제 숨어 있고, 그러니까 전면에 나서 있지 숨어 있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가질 않습니다. 주위에. 그러다 보니까 뭐 바울이 드러난 사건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사건이 물론 뭐 에베소에 있는 은세공업자의 입장에서는 경제적인 수입도 줄고 또 그들의 말처럼 이 에베소에 우리 아데미를 위한 공간인데 지역인데 이렇게 됐다는 것에 뭐 분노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그런 것에 상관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예전에 만약에 교회가 전혀 이제 선교사들도 안 들어오고 한국 교회가 그랬다면 지금 계속해서 뭐 유교거나 아니면 불교나 둘 중에 고든 것만 했겠죠. 아니면 무속신앙 이렇게. 그런데 지금 교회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한국에 이제 지금은 조금 줄었긴 하지만 1000만이 넘는 그런 기독교인만 그렇게 이제 되는 데까지 이르렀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원래 하나님께서 다 지으신 것이지 뭐 이 에베소 사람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아닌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도 마찬가지인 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때가 돼서 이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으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냐면 헛된 우상이나 이방신이나 잘못된 생각들을 다 떨쳐버리고 생각과 사상을 다 떨쳐버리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이 아데미에 관련된 이 소동은 뭐 별일이 아닌 것으로 다 끝이 나게 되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사람들이 생기고 그것이 때문에 지금 단순히 바울이 미워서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이 생기니까, 만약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서 원래처럼 그냥 아데미를 섬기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아데미를 섬긴다 믿는다면 무슨 일이 있습니까? 경제적 타격 입을 일도 없고 아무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자꾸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께로 돌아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남으로 이 사람들이 위협을 느끼는 것이죠. 그것에 이제 제일 앞장서서 한 사람이 누구냐? 바울이니까요. 그래서 바울이 영적 전쟁에서 선봉으로 장군처럼 앞에서 나와서 싸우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나타나니까 그래서 위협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아멘.
그러니까 데메드리오가 이렇게 소동을 일으킬 만큼 2년 동안 참다가 아, 이건 안 되겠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우리가 단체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고 이 문제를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아무 일 없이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나타내므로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 한국도 전혀 한국 하나님 믿는 나라가 아니었잖아요. 그러나 한 140년 정도 그 시간 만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나타났고, 물론 뭐 명암이 있긴 하지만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긴 하지만 좋은 면을 바라보자면 지금 뭐 한국 교회 중에 한 교회는 정말 엄청 한 교회만 <laughs> 엄청난 큰 교회가 된, 세계적으로도 대단한 교회가 될 만큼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소수의 사람들이었지만 그 사람들의 헌신과 섬김으로 이렇게 부강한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에베소에도 그전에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소수거나 없거나 이랬을 텐데 바울이 가가지고 복음을 증거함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역사가 나타났고, 그것 때문에 지금 데메드리오가 화가 나서 지금, 그러니까 우리 한국적인 개념으로 얘기하면 불상을 팔아가지고 장사를 하고 있는데 불교 사찰이 이제 다 절이 뭐 문을 닫게 생겼다 보니까 이 불상을 파는 입장에서는 화가 나죠. 불상을 사가는 사람들이 예전에는 한 100명 정도 됐는데 지금은 뭐 반도 안 사간다 그러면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입장으로 우리가 이해가 쉽죠. 그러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중요한 것이고, 그런 뭐 불교든 뭐 이슬람이든 뭐든 다 우상이고 사단의 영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속아서는 안 되는, 구교시 하나에 우리가 만약에 종교라고 인정을 하고, 아, 그것도 하나님, 그것도 어떤 신이지라고 얘기하는 순간 우리의 신앙도 거짓된 것입니다. 그들도 맞고 하나님도 맞고 예수도 맞고 이렇게 뭐 다 맞다 그러면 뭐 부처도 맞고 뭐 알라도 맞고 다 맞다고 얘기하면 뭐 하나님은 뭐 그냥 그 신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러면 그 로마 신화에 얘기하는 뭐 그게 뭐 신입니까? 그냥 인간보다 조금 센 정도의 그런 힘을 가진 존재에 불과하죠. 근데 우리가 믿고 있는 신은 그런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다스리시고 신은 오직 한 분밖에 없으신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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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다른 신이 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은 가짜죠. 거짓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신은 다 거짓말이 되어버리는 것이에요. 그럼 굳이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거짓이라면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는 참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참되고 다른 신은 거짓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것이지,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다 맞다 그러면 하나님은 거짓입니다. 그들도 거짓이고요. 뭐 그렇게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합니까? 그러면 뭐 하나님은 이쪽 지역의 신이고 이스라엘의 신이고 다른 지역의 신은 뭐 부처고 뭐 이런 것입니까? 다른 지역의 중동의 신은 뭐 알라고 이런 거냐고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온 민족에 분명히 성경에서는 온 만물의 세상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온 인류의 온 민족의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하나님만 믿어서 하나님만 믿어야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렇지 않으면 구원을 그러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필요가 없죠. 하나님이 일단 거짓인데 뭐 하나님의 아들이고 뭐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오직 예수로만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가 진리이라면 다른 신은 거짓이어야 되는 것이죠.
아멘.
그것이 이제 계속해서 구약에 나오는 핵심적인 포인트거든요.
아멘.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출애굽 백성도 하나님 섬기지 않으니까 망하고, 또 이스라엘을 세워져가지고 가나안 땅에 입성했는데 그들이 결국 왜 망하냐? 제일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우상 숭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섬겨서 망했다는 게 구약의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을 안 믿으면 우상 숭배하면 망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천국에 가지 못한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섬겨야 구원을 받는 것이지, 세상 가운데 가고 이방신이 맞다 그러고 뭐 아데미어 그러고 이러면 안 되는 것이죠.
아멘. 아멘.
결코 타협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이 이제 오늘 이런 사건 가운데 당연히 뭐 타협하는 건 없죠. 그래서 뭐 나가가지고 나서가지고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을 좀 구하려고 했으나 그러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그 뒤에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 두 번째 또 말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자들이 말렸고 두 번째는 바울의 친구들인데 그냥 바울의 친구들이 아니고 요 당시에 이제 여기에 관리됐다 그러면 힘이 좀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일 수도 있고 어쨌든 힘이 있는 사람들도 뭐냐면 바울의 이제 친구가 돼가지고 말리는 입장인 것입니다. 요걸 좀 다르게 이제 이해를 해보면 하나님의 복음이 역사가 뭐 가난한 사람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관리라면 힘이 있다는 거죠. 돈도 있고 경제력도 있고 이제 권력도 있는 사람에게도 복음의 역사가 나타났다. 이전에도 보면 뭐 엘리트 계층, 뭐 귀부인 이런 사람들에게도 복음의 역사가 헬라의 그 로마에 사는 사람 중에 헬라의 영향을 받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복음의 역사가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복음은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힘이 있다고 해서 복음의 문이 열려 있는 것이 무조건 안 된다 그러면 뭐 가난한 사람만 다 구원받는다, 그것도 불평등 아닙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도 회개하고 또 주님 앞에 바로 선다면 길은 다 열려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부자가 무조건 구원 못 받는다 그러면 너무 좀 그것도 제한적이잖아요.
아멘,
부자도 주님께 회개하고 자신의 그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면 그것도 선한 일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뭐 다 가난해 하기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좀 돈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다면 그것도 다 기쁜 일 아닙니까? 다윗은 뭐 가난한 왕이었습니까? 솔로몬은 가난한 왕이었냐고요? 아브라함은 뭐 가난한 사람이었습니까? 야곱은 가난한 사람이었습니까? 물론 뭐 역경이 있었지만 나중에 또 부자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자가 핵심은 아니고 다만 복음의 문이 가난한 사람에게 있다 이렇게 또 얘기하면 너무 복음을 제한시키는 일입니다. 물론 돈을 사랑하면 안 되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지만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그 부를 탐하는 것이 아니라 부를 통하여 뭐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교회를 위해 헌신한다면 그것도 좋은 일 아닙니까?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제한적이잖아요. 뭐 물질이 있어야 뭐 후원을 하고 뭘 할 텐데 돈을 할 수 있는 일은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어느 정도의 물질이 있으면 초대교회에 다 가난한 사람이라 그러면 뭘 팔 게 없잖아요. 근데 이제 개중에 이제 좀 여유가 있는 부자인 사람도 있으니까 자기 것을 팔아가지고 나누는 거지. 다 가난하면 뭘 팝니까? 팔 것이 없는데. 그러니까 부자라고 해서 너무 이렇게 나쁜 색안경을 끼고 나쁜 면만 봐서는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는 나타난다. 다만 욕심이나 뭐 돈이나 이런 것을 쫓아서는 안 된다. 그런 관점을 가지면 부자인 것 자체를 가지고 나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게 돈을 탐하는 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벌어가지고 선한 일을 하게 된다면 그것이 어떻게 나쁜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자꾸 욕심을 부리는 것이죠. 베풀지도 아니하고 교회를 위해서 뭐 내놓지도 않고 그냥 자기 <laughs> 욕심만을 위해서 한다면 그건 좀 문제가 있죠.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좀 선한 마음으로 자기가 돈을 벌어가지고 이웃을 돌보고 이렇게 하는 거라면, 선한 크리스찬 기업가라면 그것은 뭐 권장할 만큼 좋은 일이죠. 그것을 위해서 사람들을 돌보아주고 자신의 벌은 그 이익을 가지고 사람들을 베풀어주는 것이면 그건 초대교회가 비슷한 것 아닙니까? 돈이 그냥 단순히 좀 많다고 해서 그걸 나쁘다라고 이제 색안경을 끼고 얘기하면 그럼 뭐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조금의 돈 버는 것도 그게 나쁘다 그러면 우리가 이익을 취하는 것도 다 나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 돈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막 다 이렇게 제한시켜 버리면 많은 부가 나쁘면 조그만 부도 나쁜 거예요. 죄가 조그만 죄도, 큰 죄도 나쁘지만 조그만 죄도 나쁜 것처럼 그러면 다 나쁜 거죠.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돈을 안 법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양의 크기로 봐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탐심의 문제인 것이니까 아이가 뭐 하나 탐내는 거는 뭐 괜찮은 거고 어른이 뭐 이렇게 차 사고 싶은 건 욕심인 거고 이게 아니잖아요. 둘 다 다 욕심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잣대를 적용해야 하는 것이지 나는 이 정도 우리가 하니까 괜찮고 그들은 좀 더 큰 단위에서 하니까 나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같은 동일한 관점으로 봐야 돼요. 죄는 작은 죄나 큰 죄나 다 나쁜 거듯이 욕심은요, 작은 욕심이나 큰 욕심이나 둘 다 나쁜 거예요. 어떻게 작은 욕심은 괜찮고 큰 욕심은 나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아이가 뭘 탐하는 거나 어른이 더 큰 걸 탐하는 거나 둘 다 나쁜 거예요. 욕심으로만 보자면. 그러니까 이제 다르게 정리를 하면 욕심을 부리지 아니하고 돈을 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해서 베푸는 삶이라면 그 부가 잘못됐다고 얘기하기는 힘든 것이죠. 그런 부가 있어야 또 후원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지금 뭐 이제 어두운 면이 있긴 하지만 한국 교회가 많은 지역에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만큼의 부가, 축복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아무것도 없는데 뭘 후원을 해줍니까? 선교사한테 뭘 보내줘요? 돈이 있어야 뭘 보내주죠. 물건이라도 보내주려면 뭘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좋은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구분해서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자, 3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알지 못하더라.
지금 사람이 이 말도 하고 저 말도 하고 우왕좌왕되고, 태반이라고 하면요, 두 가지의 뜻이 있는데 하나는 반 정도 된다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태반이라고 다른 부분은 대부분이라는 말입니다. 여기서는 대부분이라는 뜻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연극장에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우왕좌왕돼가지고 사람들의 막 모이니까 군중심리로 무슨 일이 있나 보다. 우리도 좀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뭐 사람들이 막 모였으면 그냥 궁금해가지고 쓱 가는 그런 것처럼, 지금 에베소 사람들이 처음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죠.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은세공업자들이 화가 나서 모여있는 사건인데, 근데 다른 사람들은 뭐 때문에 모인지 몰라요. 막 사람들이 막 모여가지고 웅성웅성하니까 그냥 막 쓱 가가지고 막 모여가지고 이렇게 분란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연극장에 이 데메드리오와 은세공업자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모였고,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도 잡혀있는 상황에서 바울이 이렇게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첫 번째 말리고, 두 번째 이제 관리인 친구들도 말리고, 그래서 결국은 바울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바울의 입장에서는 좀 들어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불의를 참지 않고 또 자기 때문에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이 이제 붙잡혀 갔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바라만 볼 수는 없죠. 그런데 두 부류의 사람들이 말리잖아요. 제자들도 말리고, 그 다음에 그 친구들도 말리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연극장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그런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뭘 보아야 되냐면 지혜롭게 행동해야 하는 것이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을 때, 물론 바울의 마음에는 내가 꼭 가서 이 얘기를 잘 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겠지만, 지금 제자들도 말리니까 다른 바울의 제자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말리고 또 바울의 친구들도 말리고 하니까 결국은 그들의 말을 듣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떨 때는 우리의 소신껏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뭐 다 되겠냐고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릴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지, 안 된다고 하니까 안 되는가 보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때로는 또 사람들의 말을 또 주위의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무엇인지 잘 판단을 하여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께서 때로 안 알려주실 때도 있지만 알려주실 때도 있고, 그러면 우리가 알려주시든 안 알려주시든 우리가 기도한다면 우리가 어떤 것을 신뢰할 수 있냐면, 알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
아멘.
하나님께서 분명히 뭐 말씀을 해주시든 안 해주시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 오늘 장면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를테면 뭐 제자들을 통하여 또 그 바울의 친구들을 통하여 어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가지고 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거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자들이 말리고 이럴 때 어떤 건지 우리가 분명하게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바울 같은 경우에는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바울의 삶을 인도해 주시듯이 우리의 삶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때때로 분명히 알려주실 때도 있지만 안 알려주실 때도 있는 것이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식으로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으나 말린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본다면, 이렇게 우리가 일단 믿고 본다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때로는 이런 상황에서 반대로 가라고, 가서 그들과 맞서서 얘기하고 변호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고 맡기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식으로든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때로는 고통이 있었잖아요. 그 전에 오늘 같은 오늘과 내일 이제 계속 이제 이어지는 사건에서는 별일이 없고 그냥 아무런 해를 당하지 않죠. 물론 뭐 친구 그 두 사람들이 이제 잡혀가긴 하지만 그건 바울에게는 별 문제가 없었잖아요. 그런데 그전에는 어떻습니까? 매 맞고 막 돌에 맞기도 하고 그런 고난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뭐 고난이 늘 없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고난을 안 당했으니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또 봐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어서 고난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정리해서 보자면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한 것이 좀 더 지혜로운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결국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극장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울을 돌보시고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믿고 기도한다면 때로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 우리가 이제 살아보고 뒤를 돌아보니 아, 하나님께서 이때도 지켜주시고 저때도 지켜주셨다는 거죠. 그때는 조금 몰라가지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나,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 맞나, 그냥 믿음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 돌이켜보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 돌보아 주셨다, 이런 고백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하나의 사건을 다 간섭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오늘 이걸로 하면 안 되고 다른 거, 이 옷 입으면 안 되고 저 옷 입어야 되고 뭐 먹는 것도 다 정해서 한다 그러면 우리가 숨을 못 쉴 거예요. 다 하나님께 다 알려주신다 그러면 뭐 어떤 큼직큼직한 이런 사건 알려주시면 좋지만 상세하게 모든 것을 하나하나 오늘 뭐 왜 이는 닦았냐 뭔 안 했냐 엄마가 잔소리하는 것보다 더 하는 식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간섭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숨 막혀서 못 살 겁니다. 숨 막혀가지고 모든 것을 막 지금 몇 시인데 그러고 있냐 계속해서 한번 말씀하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도 한편으로는 되게 감사할 것이라고 생각 들지만 오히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려주시면 참 고마울 것 같지만 그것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건들을 알려주시는 것이 더 좋은 것이지 모든 것을 세세토록 다 간섭하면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없죠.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다 움직여야 돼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또 겁을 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그런 경우도 선지자들에게는 뭐 완전 전부 다는 아니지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뭐 말씀해 주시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모든 것을 다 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정리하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뭐 이 바울이 연극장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들어간다고 해서 그것이 나쁘다고 얘기할 수도 없는 것이고 다만 사람들이 말려서 이제 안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사건이 데메드리오의 이 소동이 아무 일도 없이 뭐 약간 이제 뭐랄까 뭐 폭동까지 일어날 뻔했는데 잘 이제 내일 보겠지만 잘 아무 일 없이 잘 수습이 되고 마무리가 돼서 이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면 때로 지금 이렇게 조금 위험한 상황이 아닌가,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을 때 때로 또 문제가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과 역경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날마다 주와 동행하는 삶 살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